이 윤석열 대통령이 끊임없이 이 민주당의 이재명을 엮어넣기 위해서 정말 법이란 법은 총동원해서 엮, 엮은 거죠. 사실 제가 그 이재명의 또 다른 공직선거법 재판 위증교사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강력하게 무죄를 주장하고 거짓말 범죄를 가지고 올가면은 안 된다. 누구에게 피해를 입힌 것도 아니고 상대방을 모욕한 것도 아니고, 예를 들어서 백현동 개발은 국토부에서 계속 전화가 와서 내 압력을 느꼈다 이렇게 얘기한 걸 가지고 그 주관적인 건데 그걸 가지고 너 거짓말했다, 공직선거법 위반이다, 그러므로 너는 출마하지 마라. 이게 과연 맞는 말이냐? 저는 맞지 않다고 봅니다. 더군다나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도 거짓말을 억수로 하고 대통령이 되었거든요. 근데 대통령이 되었기 때문에 아무도 책임을 안 묻는다.